안녕하십니까. 열린부동산TV의 안영숙입니다. 오늘은 많이 찾으시는 건축 가능한 200평 이하의 작은 토지를 소개합니다. 영상 들어가기 전에 오늘의 물건 상세 내용 살펴봅니다. 주소지는 충북 제천시 봉양읍 연박리고요. 전인데요. 면적은 609제곱미터고요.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 지역입니다. 기반시설은 갖춰졌고요. 매매가는 5,500만원입니다. 대로가 보이죠? 왕복 4차선 도로이고요. 38국도입니다. 그곳에서 우리 땅까지 100m 남짓 걸리는데요. 우리 땅 모양 천천히 보고 계십니다. 우리 땅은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고요. 도로를 사이에 두고 맑은 시냇물이 흐릅니다. 우리 땅의 가장 넓은 곳의 폭은 18m 정도 되니까요. 전원주택도 좋고요. 농막만 놓고 주말농장 하셔도 좋고요. 대로가 가까우니까 창고로도 괜찮거든요. 바닥 면적 70평까지 가능합니다. 우리 땅을 접한 도로입니다. 우리 땅에는 키가 큰 옥수수가 심겨져 있어요. 우리 땅에 접한 도로의 폭은 교행은 안 되고요. 한 4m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의 기반시설로 광역상수도와 전기는 설치지역이고요. 오수는 정화조 방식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우리 땅 옆을 흐르는 시냇물은 이쪽에 공장이나 축사 등 오염원이 없어서요. 아주 깨끗했습니다.
오늘은 용도 다양한 계획관리지역의 184평의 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대로가 가까우니까 창고도 좋고요. 전원주택도 물론 좋고 주말농장으로 이용하시다가 은퇴 후 집을 짓는 용도로도 그만입니다. 매매가도 아주 저렴한 5,500만 원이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열린부동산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